안녕하세요. 당진부동산티비 나이스공인중개사 이정민입니다. 어, 날씨가 이제, 이제 정말 여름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햇볕도 뜨겁고 기온도 벌써 이십칠, 팔, 구 도를 오르내리고 있으니까 조금 있으면 정말 더운 여름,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있으면 뭐 여름 휴가철, 피서지 이런 얘기들이 많이 오고 갈 것 같아요. 아, 올 여름 더운데, 어, 아직 여기 당진은 그냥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청정구역인데 수도권이나 다른 데서는 코로나가 아직 다 잡히지 않고 아직도 좀 많이 조심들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인데, 어, 올 여름, 어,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고대 쪽에 있는 이번에 새로 신축한 예쁜 주택이에요. 어, 앞뒤로 이제 전부 다 뭐 거기는 철탑이나 뭐 혐오시설이나 이런 건 없는데, 아, 좀 멀리서 있는 이제 우산 하나는 있어요. 그래도 이제 크게 <clears throat> 여기 이제 여기까지는 그렇게 뭐 크게 영향은 없는데, 그래도 뭐 그냥 혐오시설, 혐오시설이라고 하면은 할 수는 있지만 크게 영향을 안 받는 그런 우사가 하나 멀리 좀 떨어져 있고요. 다른 거는 여기가 이제 남향에 햇볕 잘 들고, 어, 동네가 아담하고 그러면서 주변에 산세가 이렇게 이제 쭉 둘러싸고 있는 그런 곳이라서, 어, 주택지로는 아주 좋은 곳이에요. 그리고 거기가 이제 당진 그 고대 쪽 종합운동장 쪽에서 들어가셔가지고 뭐 조금만 가시면 이 주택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교통편이나 도로 이렇게 이제 접근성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어, 이제 땅은 이백 평에서 이제 백구십구 평, 이백 평에서 한 평 빠지는 그냥 백구십, 백구십구 평이고, 건물, 본체 건물은 이십구 평이에요. 방 세 개에다가 화장실 두 개, 그리고 주방, 다용도실 충분히 이제 들어갈 만큼 다 들어갔고요. 아, 그리고 이제 창고가, 아, 이게 건물을 이제 짓고 계시는 분이 어차피 이제 건축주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어, 바깥쪽에 마당 쪽에 창고가 하나 크게 한 삼십 평짜리가 이렇게 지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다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물건이고요. 어, 이제 그러다 보니까 텃밭은 조그맣게만 일단 내놨는데 아마 필요하시면 그 옆에 뒤쪽이나 옆쪽으로 아마 더 텃밭은 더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내부는 전부 하이, 그 화이트 계통, 하얀색 계통으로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어, 처음에 이제 들어갔을 때는 굉장히 어, 산뜻하고 깨끗하고 환한 느낌이 드는 그런 집이고요. 이게 남향이다 보니까 햇볕은 아주 굉장히 잘 많이 들어오는 그런 주택이에요. 그리고 동네가 이제 이렇게 뭐 하나씩 띄엄띄엄 들어오고는 있는데 그 옆에 주택들이 아마 그 고 필지를 이렇게 이제 여러 개로 좀 잘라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아마 어, 서너 집은 들어올 수는 있을 거예요, 옆에. 근데 이제 이거는 도로하고 이제 붙어 있는 앞면 쪽이다 보니까 뭐 이렇게 앞에 막히는 것도 없고, 아, 남향에 아주 전망권 아주 좋은 그런 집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 지붕은 경량 철골로 지었지만 지붕은 이제 기와 형태의 그런 모양으로 이제 멋을 냈어요. 요즘 같은 뭐 요즘에 기와라고 하는 거는 옛날처럼 이렇게 뭐 구워서 만드는 그런 기와는 아니, 아니지만 어쨌든 기와 형태로 이렇게 새, 요즘 새롭게 나오는 철판이면서도. 전화가 와가지고 잠시 끊었네요. 어, 요즘엔 그, 그 구리, 이렇게 철판 같은 거, 구리 같은 걸로 해서 어, 이게 이제 기와 형태로 나오는 그런 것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로 이게 지붕을 해놓으면 아주 굉장히 색다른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고풍스러우면서도 예쁜 그런 이렇게 주택이 되는데, 이 집이 이제 그런 기와 형태로 지붕을 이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싱글로 덮는 것보다는 이 형태로 만들어진 그런 집이 더 훨씬 더 오래가고 이쁘고 여러 가지 고급스럽고 좀 좋아요. 그래서 이런 집들 해놓으면은 아, 이거 일단은 참 이쁘다 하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드는데요. 일단은 한번 어, 가격대도 좀 저렴하고요. 어, 주인이 원래는 이억 삼천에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약간 살짝 좀 더 내려온 상태고, 그리고 이제 약간 조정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어, 한번 전화 주시면 저희가 이제 최대한 가격 조정 그런 좀 조건에 맞춰서, 조건에 맞춰서 제가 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매매가 여기 물건 내용에는 이억 오천, 이억 이천오백으로 되어 있고, 저 위에는 이제 이억 이천으로 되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어쨌든 약간 조정 가능성 있으니까, 아, 한번 전화 주시면 성실껏 안내 드리겠습니다.